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사 절로 십일 절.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리라.
디모데가 마게도냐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이 아침에 본문으로 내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아셔야 될 것은요, 어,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아멘. 아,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이 꼭 바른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늘 이런 말들을 합니다. 하나님이 왜 이 세상에 대해서 이럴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 세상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 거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에게 주목하시는 겁니다. 아멘이죠? 예를 들면 하나님이 애굽의 모든 이 나라를 보실 때 그 애굽 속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목하시는 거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 중에 있을 때도 하나님은 바벨론이 아니라 그 바벨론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목하시는 거죠. 저는 꼭 부탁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고 하나님의 나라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언제나 하나님은 내 백성을 향하여 일하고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 교회의 말씀입니다. 그죠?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많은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복음을 대적합니다. 그래서 그 성경에 보면 육 절에 그들이 대적하고 비방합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당하지요. 물론 뭐 바울은 어디를 가거나 늘 복음을 전할 때 대적하고 비방당하고 매맞고 쫓겨나고 그래도 안 되면 옥에 갇히고, 이것이 늘 전도자의 삶이었습니다. 물론 바울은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하기 전에 어디서 전했다고요? 아덴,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바울은 그 아테네에서 쫓겨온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선교지를 우리가 찾아가잖아요. 근데 바울은 늘 쫓겨가고 쫓겨가서 거기서 복음 전하고 또 복음 전하다가 또 쫓겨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기억합시다. 쫓겨가도 하나님은 인도하신다. 아멘. 많은 사람이 대적하고 비방해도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하나님은 일하신다. 오늘도 세상 사람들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마치 세상이 끝난 것처럼 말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가운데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주의 일을 행하십니다. 기억합시다. 바울을 대적하고 비방하는 고린도에도 주의 백성이 있다. 바울이 고린도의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사람이 대적하고 비방하고 어, 복음을 핍박하는데 성경에 보면 바울이 기도합니다. 기도하자 주님이 환상 중에 나타나 말씀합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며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으니라. 내 백성이 이 성중에 많다. 물론 겉으로 볼 때는 모든 사람이 너를 대적하는 것 같고 너를 비방하는 것 같고 그래서 네가 두려울지 모르지만 그러나 알아야 된다. 이 성에 내 백성이 많다. 그 말은 내가 구원해야 될 내 백성이 많다. 그러니 너는 이 고린도를 전체를 다 보지 말고 이 고린도 성 안에 내가 택한 나의 백성이 있음을 네가 기억하고 복음을 전해라. 이런 원리는 언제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늘 깨우치는 것이지요. 음, 엘리야도 그 시대에 아합과 이세벨이 정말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면서 엘리야가 보기에도 모든 사람이 다 바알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난 것 같아서 엘리야도 삼 년 육 개월을 애쓰고 수고하였지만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리야조차도 큰 낙심을 하고, 하나님, 이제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일을 그만두겠다고 할 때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이 엘리야야, 아니다. 네가 보기에는 사람들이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만 나는 이 땅에 바알에게 무릎 꿇고 입 맞추지 않은 나의 백성 의로운 자를 칠천 명을 남겨놓았다 그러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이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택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별되게 하신다. 저는 오늘 팔월 첫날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은 이 팔월 한 달 가운데도 이 땅에 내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 일하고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세상에 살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하고 복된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늘 이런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이 환난의 때를 잘 이기시길 바랍니다. 기억합시다. 고린도가 복음을 대적하고 비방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말씀합니다. 이 고린도 안에도 내 백성이 많음이라. 그리고 과연 바울이 그 주의 말씀을 믿고 복음을 전할 때 고린도 교회 많은 믿는 자의 수가 더하고 그 교회가 부흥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팔월 한 달 여호와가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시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속한 주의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음, 제가 성경을 좀 찾아보았어요. 우리 성경 가운데 그러면 하나님은 내 백성을 향하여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 그래서 제가 오늘 몇 군데 성경에서 하나님이 내 백성이라고 말하는 그 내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고 역사하셨는지 우리 성경을 통하여 깨닫고 팔월 한 달도 내 백성된 저와 여러분 안에 이런 크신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 성경에 가장 먼저 나오는 말씀은 뭐냐? 내 백성의 고통을 보고 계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제 애굽에 가서 내 백성을 구원하여라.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나는 알고 있다. 내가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았다. 그래서 이제 내가 나의 백성을 구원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우리 꼭 기억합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 년의 종살이를 합니다. 그래요. 어, 한 십 년쯤, 한 이십 년쯤, 혹은 한 오십 년쯤 종살이 할 때까지만 해도 그래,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을 거야. 하나님이 언젠가 우리를 꼭 구원하실 거야. 뭐 그런 믿음을 전 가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일 세대가 죽죠. 그렇잖아요. 오십 년 지나고 육십 년 지나면 일 세대가 죽는 거지요. 그것이 백 년이 지나고 이백 년이 지나고 삼백 년이 지나는데 이제는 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연히 태어나자마자 노예로 태어나고 태어나자마자 노예살이를 하는 거죠. 과연 그런 사람들의 마음속에 아니야, 그래도 사백 년이 되면 하나님이 구원할 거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렇죠? 이제 우리는 영원히 종으로 살아야 되는가 보다, 우리는 노예가 운명인가 보다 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혹 오늘 여러분의 절망이 이런 거 아닙니까? 야, 나는 일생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는가? 그런 고난과 환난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오늘 놀라운 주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이 종살이를 사백 년 동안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외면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의 근심을 알고 있노라. 아멘이시죠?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또 그의 고통들을 그 백성들의 근심들을 하나님은 보고 듣고 아시는 분이시다. 할렐루야. 우리는 어떤 어려움을 당하되 그 어려움이 잠시 지나갈 거라면 누구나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고통이 오래 가면 힘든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들이 병석에 누워도, 그죠? 우리가 긴 병에는 효자가 없다. 그렇죠? 우리가 부모님들도 우리가 능히 다 섬기고 돌볼지라도 긴 병, 그 병이 길면 효자가 없다는 거죠. 이게 인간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애굽의 종으로 살 때도 하나님은 내 백성의 고통을 내가 분명히 보고 그들의 근심을 내가 알고 있노라. 이제 때가 되었으니 내가 그들을 구원하리라. 하나님은 내 백성의 고통을 보고 듣고 알고 계시는 분이다. 오늘 여러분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낼지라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내 백성을 아시는 분이다. 아멘이죠. 여러분, 아무리 억울해도 하나님이 아시면 괜찮죠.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이 아시면 괜찮아요. 하나님만 아신다면, 하나님만 아신다면 그러면 괜찮죠. 근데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내가 아노라. 내가 너희들을 아노라. 너희 눈물을 보고 있노라. 내가 너희 간구를 듣고 있노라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아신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대충 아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알고 있다 내가.
아멘이죠. 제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보내면서 제가 늘 마음에 용기를 얻는 말씀이 뭐냐? 그래요. 세상 사람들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마치 세상이 가장 힘들고 어렵게 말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가운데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여 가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아신다. 저는 이 환난 가운데도 한빛교회가 새벽 저녁으로 부르짖는 간구를 우리 하나님이 아시는 분이다. 팔월 한 달 이 하나님으로 넉넉히 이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내 백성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오늘 본문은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예루살렘 성전을 이제 건축하고 봉헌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이 아름다운 전을 지어 하나님의 집으로 저희들이 봉헌하여 드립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이 그 유명한 예루살렘 성전에서의 봉헌 기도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혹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나 역병이 돌고 환난과 재난이 올 때 누구든지 이 전에 와서 주께 부르짖고 간구하면 주는 들으시고 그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면서 기도를 쫙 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그런 솔로몬의 기도에 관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 솔로몬아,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이곳에 나와 내 얼굴을 찾으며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니라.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교회는 주의 백성들의 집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죠.
내 백성이 이곳에 나와 기도할 때마다 나는 그들의 기도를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을 내가 고칠지니라. 아멘. 하늘의 하나님은 오늘도 이 땅에 내 백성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다. 아멘. 어, 여러분이 꼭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아, 세상은 세상의 일을 말합니다. 오늘도 어, 세상의 언론들이나 세상의 뉴스들은 세상의 말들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우리는 세상의 흐름에 흘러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는 하늘나라 백성이다. 하늘나라 백성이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자꾸만 야, 세상이 왜 이러나 그러는데, 여러분 세상은 세상의 길을 갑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일하고 역사하시는. 여러분 보십시오. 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할 때 하나님은 애굽 전체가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애굽 속에 있는 내 백성이 관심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 문제에 이런 영적인 안목이 꼭 생겨나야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이 땅에 수많은 사람이 있지만 나는 그 속에서 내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실 거다. 내 백성의 기도를 들을 거다. 어머니는 많은 자식들이 떠들고 소리를 질러도 그 속에서 내 자식의 울음소리를 아는 거예요. 저 내 아이가 우는구나. 제가 정말 그런 걸 경험했어요. 교회에서 성경 공부를 할 때 한 뭐 한 열 명쯤 모여서 성경 공부를 합니다. 그럼 그때는 주로 젊은 분들이 많아서 다 교회 올 때 애기들을 데리고 와요. 갓난애 애도 데려옵니다. 그럼 우리가 한쪽 방에서 성경 공부를 하면 어린 아이들 혹은 재워놓기도 하고 그러죠. 이걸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엥 하고 울립니다. 나는 그게 엥 하고 우는 소리예요. 그런데 김 집사는 아이고 내 아들이네 그러고 뛰어가. 어떻게 알아? 어, 내 새끼를 알아.
그리고 기가 막히게 걔가 배가 고파 우는지 몸이 아파 우는지 그냥 깨서 우는지 심심해서 우는지 그냥 한번 울어보는지 어쩜 그렇게 알지? 어, 배가 고픈가 봐요. 몸이 아픈가? 그리고 뛰어가더라고. 그래요. 이 땅에도 오늘 수많은 소리가 있지만 하나님은 내 백성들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는 분이에요. 아멘이죠. 많은 사람이 예수님 주위에 모여서 소란스럽고 어, 주님을 밀칩니다. 그때 주님이 말합니다. 제자들에게, 야, 누군가가 내 옷자락을 만지는구나, 나의 능력이 나갔다고 하자 그 철없는 제자들이 뭐라 그럽니까? 주여, 이렇게 많은 사람이 밀치고 지금 어, 어, 몸이 부대끼고 이러는데 이 중에서 누가 주님의 옷을 만지는지 누가 어떻게 알겠냐고 말하지만 주님은 주를 찾는 자들의 간절한 마음과 기도를 아시는 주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어, 이게 와 보니까 막 기도를 하는데 막 그냥 왕왕왕왕왕왕 하는데 자기 생각에 이렇게 왕왕거려가지고는 하나님이 어떻게 기도를 들으실까 말하지만 그건 정말 어리석은 거예요. 하나님은 이 땅의 수많은 소리 중에도 기도는 들으시는 하나님이에요. 아멘이시죠? 사람들이 어리석다니까요. 아니, 이렇게 막 통성으로 기도하면 소리가 다 섞여서 하나님이 어떻게 듣느냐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백성의 기도는 다 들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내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는 것을 날마다 선포하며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내 백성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사 장 칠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은 오늘도 내 백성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부어주어서 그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리라.
그래서 요한복음에 오면 요한복음 십육 장에 예수님의 유명한 기도문이 나오죠. 한 장 자체가 예수님의 기도문이에요. 거기 보면 예수님이 뭐라고 기도합니까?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준 자들을, 할렐루야, 아버지께서 내게 맡긴 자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분명히 아셨어요. 이 땅에 구원을 받은 자들은 그들이 의로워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받게 하신 분이고, 우리 주님은 늘 주님을 따르는 백성들은 그들이 주님을 따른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내게 맡겨준 자들이고 아버지가 내게 보내준 자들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 오늘도 이 땅을 구원하시는 것은, 오늘도 하나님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부어주었어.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은 이 땅에 많은 백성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 된 것은 우리가 백성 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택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음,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고난, 고단하고 힘들고 어려운 하루하루를 견디며 살아가고 있지만 하늘의 비밀은 뭐냐? 우리를 하나님께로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고, 세상의 수많은 사람 가운데 우리가 왜 주의 백성 되었는가? 그건 우리가 똑똑하고 잘나고 우리가 바르게 생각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마음을 부어주신 거예요. 아멘이죠. 하나님이 마음을 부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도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이 내 마음 안에 계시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이 내 마음을 주장하시고 선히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이 현실은 어쩌면 고린도 같기도 하고 애굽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은 내 백성을 택하여 두시고 그들의 고통을 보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오늘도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내 하나님, 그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오늘도 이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한 백성들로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고, 특별히 팔월 한 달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신 것을 소망하시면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